안녕하세요. 오늘은 인천 숭의동 숭의역 도보 3분 거리 위치한 신축 첫 입주하는 3룸 소개합니다. 방 3개, 화장실 2개, 시스템 에어컨 3대, 엘리베이터 있고요. 첫 입주해서 굉장히 좋습니다. 보시면 반투명 유슨 3연동 슬라이딩 창문 있죠. 보시면 입구에 신발장도 이렇게 넓게 있고요. 이것도 깨끗합니다. 이 집 특징은요, 시스템 에어컨과 시스템 행거가 옵션입니다. 보시면 여기가 작은 방에 이렇게 시스템 행거, 모든 호실에 다 시스템 행거 있습니다. 작은 방에만 지금 에어컨이 없고요. 저 중간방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, 무풍 에어컨입니다. 그리고 거실도 있고 큰 방도 있고요. 거실 공간도 넓어서요. 오른쪽에다가 4, 5인용 소파 놓고 왼쪽에 TV 놓을 수 있습니다. 이쪽은 보시면 뻥 뚫렸죠. 경인고속도로도 가깝고요. 인하대병원, 그리고 숭의역, 홈플러스, 이마트 모두 가깝습니다. 큰 방에 보일러실 및 세탁실 공간이 있고요. 큰 방 화장실, 화이트톤으로 깨끗합니다. 그리고 천장 에어컨 여기도 있고요. 거실 화장실, 화장실도 넉넉합니다. 샤워부스까지 있는 넉넉한 사이즈. 주방 공간인데요. 주방 공간 디귿자로 수납 공간 넉넉하게 있고요. 여기 인덕션입니다. 냉장 공간도 넉넉하게 있고, 이 2호 라인, 1호 라인이죠. 이 라인은 여기다 식탁을 놓을 수 있는 식탁 등 따로 있습니다. 예, 지금 보신 이 매물 인천 숭의동에 위치한 첫 입주하는 빌라 3룸 월세입니다. 감사합니다.